지금으로부터 백이십여 년 전인 천구백사 년 한반도 땅에서 일어난 러일전쟁을 취재하기 위하여 스웨덴 출신의 기자 아손 그렙스트가 대한제국에 몰래 입국합니다. 아손은 당시 목격한 대한제국의 문화를 기록해 두었다가 본국으로 돌아가 코레아의 풍속을 발간하죠. 아손의 기록 중에 코레아의 의술에 대한 부분이 있는데, 아손의 기록에 따르면 코레아에서는 병에 걸리면 무당이나 도술사의 힘에 의존하는 경향이 많다. 헌데 그렇다고 해서 한의사의 수준이 높은 것은 결코 아니다. 라고 기록하고 있죠. 이미 미생물과 세균 감염에 대한 지식까지도 있었던 서양 의술을 경험한 아손의 눈에 정식으로 의원이라고 불리는 한의사들은 돌팔이 의사들보다 더 형편없는 의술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였을 겁니다. 이러한 평가는 아손이 단순히 한의학을 무시하기 때문은 아니고 그가 당시 목격한 황당한 일화들 때문이었죠. 당시 아손이 목격한 대한제국 한의사들의 어처구니 없는 처방에 대한 기록이 있습니다. 이곳에는 어떠한 병이라도 바로 낫게 하는 방법이 있다. 복숭아 씨를 이등분하여 한쪽에는 해라는 단어를 쓰고 다른 한쪽에는 달이라고 쓴 다음 접착면에 꿀을 발라 복숭아 씨를 원래대로 다시 붙여 이를 단숨에 삼키면 된다고 한다. 살아있는 개구리 세 마리를 통째로 삼키면 모든 종류의 복통에 즉효가 있고 병세가 악화될 때는 개의 네 발을 잘라 구워 먹으면 좋다고 한다. 만약 어린아이가 대변을 보지 못하고 있다면 병아리의 내장을 넣고 한 시간 동안 끓인 물을 마셔야 했으며, 기운이 없는 어린아이에게는 마흔 살 된 여자의 머리카락을 잘라 넣어 충분히 끓인 뜨거운 물을 마셔야 한다고 처방했다. 배앓이의 치료법이 가장 복잡했는데 두꺼비 한 마리를 잡아 땅에 눕혀놓고 두꺼비의 배를 세 번 두드린다. 그 다음 황토 속에 두꺼비를 묻고 그 부분을 불에 태운다. 그렇게 하면 두꺼비가 황토 속에서 시커멓게 재로 타버리는데 그걸 가루로 내어 물에 타 마신다. 만약 이 방법으로 효험이 없을 때는 암탉의 배를 갈라 내장은 꺼내어 버리고 그 속에 나무 토막 하나를 넣고 배를 꿰맨다. 그 상태로 암탉을 불에 잘 구운 후에 나무 토막은 꺼내버리고 암탉을 약으로 복용한다. 소위 이러한 미신적 행위 같은 것들이 아손이 겪은 코레아의 의술이었습니다. 아손이 보기에는 전부 어처구니가 없는 엉터리 처방에 불과한 것이었죠. 아손은 당시 대한제국의 궁중의사로 있었던 독일인 의사 분쉬를 만나서 조선의 의학에 대한 조금 더 자세한 내막을 듣게 됩니다. 분쉬 박사가 말하기를 자신은 처음 이 년 동안 겨우 마흔세 명의 환자만을 치료했는데 대부분의 코레아 환자들이 이 독일인 의사와 양의학을 믿지 못했기 때문이었죠. 분쉬 박사가 병에 대하여 처방을 내려도 환자들은 마지못해 그가 처방한 약을 복용할 뿐이었습니다. 그나마도 처방된 약으로 병이 조금 회복되기 시작하는 기미가 보이면 즉시 약 복용을 중단하였고 진찰도 받으러 오지 않았죠. 그러면 자연스레 병이 다시 처음 상태로 악화되었고 그제서야 환자가 다시 약을 달라고 찾아왔다고 하죠.
분쉬 박사의 말에 따르면 코레아인들은 자기 나라의 의술을 깊게 신뢰하고 있어서 내가 처방을 내려도 자기들의 어처구니 없는 치료법을 함께 실시합니다. 내가 병을 낫게 하여도 그들은 내 처방 덕분이 아니라 자신들이 실시한 한방치료법 덕분에 병이 낫게 되었다고 그 명예를 민간요법에 돌립니다. 나는 여기서 아무 하는 일도 없이 그저 놀고 먹기만 하는데도 보수는 톡톡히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을 하지 않고 돈만 받고 있는 것이 싫었습니다. 그러다가 작년 십일월에 저의 진가를 보여줄 기회가 있었지요. 태자비가 갑작스레 앓아눕게 되어 그 병이 중한 지경에까지 이르렀습니다. 내가 태자비를 치료하겠다고 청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았죠. 코레아의 관습 때문이었는데 아무리 몸이 아프다고 해도 그 환자가 여자인 경우에는 외간 남자와 얼굴을 맞대고 앉는 것을 금하지요. 내가 여기 와서 한 것은 고작 임금의 발에 생긴 티눈을 치료하는 것과 어떤 정승 얼굴에 난 여드름을 짜는 것이 전부였습니다. 이 간단한 두 가지 일을 성공적으로 끝낸 대가로 비단 한 필과 은으로 장식된 보석함 두 개를 받았죠. 태자비를 치료한 사람은 육십여 명이었는데 내의녀로 모두 같은 성별인 여자였습니다. 내가 들은 태자비의 증상은 배가 산처럼 부풀어 올랐다는 것이었는데 짐작하건대 아마 복부 출혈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내의녀들은 처음에는 태자비가 임신을 했다고 거짓말을 했다가 나중에는 태자비의 뱃속에 악귀가 끼었는데 그것이 유별나게 악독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들은 온갖 재주를 총동원해서 약을 짓고 다리고 했지만 소용이 없었겠지요. 급기야 남자인 어의를 불렀지만 태자비가 누워있는 방에는 들어가지도 못하고 벽 한 칸을 사이에 두고 옆방에 앉아 진찰을 해야만 했습니다. 가느다란 비단실을 환자의 손목에 바짝 감고 벽 사이에 난 조그만 구멍을 통해 빼낸 실을 붙잡고 진맥을 했고, 태자비의 배를 진찰할 때에는 의원의 손이 태자비의 배에 직접 닿지 못하게 하려고 일곱 겹의 비단 헝겊과 또 그 위에 솜으로 된 일곱 겹의 두꺼운 이불을 태자비 배 위에 덮은 다음 그 상태로 배를 만지도록 했습니다. 이렇게 진찰을 한 남자 의원이 내린 진단은 자신의 동료 여성 의원이 내린 결론과 똑같았습니다. 악귀가 태자비의 뱃속을 거처로 삼고 있다는 것이었죠. 그리고 그가 내린 처방은 성문 중 한 문짝에서 빼내온 나무로 끓인 물을 마시도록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하면 성문으로 악귀가 나가게 될 것이라는 의미였습니다. 결국 태자비는 목숨을 잃고 말았습니다.